인간은 누구나 태어나고 자라서 나이 들면 노화의 과정을 겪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과연 각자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어떤 이에게는 나이를 먹는다는 것이 늙어서 피부는 생기는 잃고 주름이 하나둘 늘어가며 하루하루 퇴화해 간다고 느껴질 것입니다. 이것이 어쩌면 삶의 마지막을 마주하는 것보다 더 큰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는 백 세 시대라고 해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나이는 있고 세월도 있고 하루하루 즐겁게 살아가고자 노력해도 나이 듦을 자각할 수밖에 없는 나이에 다다르면 미래가 희망이라는 긍정으로 다가오기보다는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년기에 접어들면 우리 모두가 겪게 될 세 가지 고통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노년에 겪게 되는 세 가지 고통이 무엇인지 미리 알아둘 수 있으며 어쩔 수 없이 겪게 되더라도 받아들임으로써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노후에 겪게 될 고통 첫 번째는 할 일 없이 지내야 하는 고통입니다. 젊을 때는 매일매일이 바쁘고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부족한 것이 바로 시간이란 녀석이었습니다. 그러나 나이 들어 은퇴까지 하게 되면 제일 많이 남아도는 것이 바로 시간이라는 녀석이 됩니다. 이때 특별한 나만의 취미생활이나 즐길 거리가 별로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정말 그토록 기다리던 자유시간이 고통으로 다가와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고 심심하냐고 할 것입니다. 나이 들면 오라는 데도 없어지고 할 일도 줄어들어 눈을 뜨고 눈을 감을 때까지 하루의 시간이 너무나도 길게 느껴져 이는 흡사 고문과도 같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 지긋하신 어른들이 젊은 사람들에게 아무리 바쁘고 힘들었어도 그 시절이 참 제일 좋았어 라는 말씀들을 하시는가 봅니다. 젊은 시절 수십 년 쌓아온 경력과 경험들이 어느 것 하나 필요하다는 곳이 사라지면 이제 나는 세상에 쓸모없는 존재인가 하는 생각에 공허감이나 우울감마저 들게 됩니다. 그러니 은퇴 후 길어진 노후의 시간을 허무하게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후회를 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라도 자신이 할 수 있는 거리들을 찾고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것이 취미생활이든 새로운 배움이든 새로운 직업을 찾는 준비 과정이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은퇴를 했더라도 미래라는 희망과 꿈이 그려지지 않는 하루하루의 삶이라면 그것은 지옥과도 같은 생활이 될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라는 시간을 선물처럼 소중하게 대하고 감사함으로 지내려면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무엇이라도 시작하세요.
은퇴를 하면 나는 이제 내 인생에 할 일은 다 했다고 생각하며 그냥 쉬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게 하면 길어진 노후를 인생을 마무리만 하며 살아야 하니 늘 마음이 우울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나이 들었다고 인생이 끝난 것도 아니며 마무리만 하며 보내야 하는 시간도 아닙니다. 앞으로도 우리에게는 사십 년 이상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새롭게 준비하시는데 조금도 소홀함 없이 계획하고 실행으로 옮기시는데 주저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껏 살아온 인생만큼 더 살아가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 아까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와는 다른 색다른 세계가 펼쳐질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배움의 끈을 놓지 마시고 배우고 싶었던 것들이 있다면 무엇이든 배우시고 여행하고 싶었던 곳이 있다면 어디든 다닐 수 있도록 체력도 다지시고 인생 전반전은 나를 위해 살았다기보다 가족을 위해 하고 싶은 일들을 참고 희생해왔다면 이제부터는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누군가는 인생 후반전이라는 시간을 촘촘하고 꼼꼼하게 계획하여 새로운 꿈을 이룬 분들도 계실 것이고 누군가는 이제 다 늙었는데 새로 배워서 뭐 할까 싶은 마음에 힘들었으니 이제는 좀 그냥 쉬고 싶다고 생각하며 아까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롭게 배우고 꿈을 찾아서 무엇이라도 시작하시라고 하면 지금까지 그렇게 살지 못했는데 갑자기 어떻게 하라는 거냐며 방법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인생의 방법은 없습니다. 나에게 꼭 맞는 방법이란 누군가가 절대 알려줄 수 없는 나의 것이며 스스로 찾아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만이 생각할 수 있으며 자신만이 꿈꿀 수 있는 것들입니다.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천천히 그리고 충분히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셔도 됩니다. 느긋하게 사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단거리 육상선수처럼 숨 한 번 제대로 쉬지 못하고 죽기 살기로 달려왔다면 반대로 이제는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충분하다고 생각할 만큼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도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진정한 전성기는 언제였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으신다면 이제부터가 여러분의 전성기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할 때 진정 행복한지, 보람이 있는지, 즐거운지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이라도 떠오르신다면 노트 한 페이지에 적어보는 일부터 시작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노후에 겪게 될 고통 두 번째는 외로움의 고통입니다. 고독감, 외로움, 소외감 등 세상에 누구 하나 내 마음 알아주는 사람도 없는 것 같고 만날 사람도 없어지고 덩그러니 나 혼자인 것만 같은 생각이 몰려든다면 정말 이것은 참기 힘든 상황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직장 다닐 때는 그래도 출근하면 누구라도 인사도 건네주고 밥도 같이 먹을 친구도 있고 안부를 물어주는 친구나 지인들도 있었지만 이제는 하나둘 잊혀지고 도움을 청할 가족도 친구도 없다고 느껴지면 정말 외로움이 나를 잠식해버릴 수 있겠다는 생각까지 들 수 있습니다. 세상 참 열심히도 살아왔다고 자부하지만 이런저런 우여곡절을 겪다 보니 직장 선후배나 친구, 가족까지도 멀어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친구가 많아 마당발로 불려졌던 사람일지라도 은퇴 후 시간이 조금 흐르면 자연스럽게 연락이 뜸해지고 만나면 딱히 할 이야기도 없다고 느끼게 됩니다. 다양한 이유들로 사는 곳도 멀어지거나 연락해 밥 한 끼 먹자고 하기에도 부담스러워지거나 공통의 관심사가 사라지면 굳이 만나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한 채 모르는 사람이 되어버리고는 합니다. 어릴 적 친구들과도 사는 환경이 달라지고 각자 바쁘게 살다 보니 연락이 서서히 끊기게 됩니다. 행복하게 만족스러운 노년의 시간을 보내기 위해 연락하거나 만나는 친구가 꼭 많아야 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지만 주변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게 되면 노년의 삶이 외로워질 수 있습니다. 노년기 친구 관계는 첫째, 얼마나 성공적으로 친구를 사귈 수 있는가. 둘째, 옛 친구와 관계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가. 셋째, 우정으로 맺어진 관계가 나중에는 가족관계를 대체할 수 있을 정도로 계속 깊게 이어갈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옛 친구는 지난 추억들을 공유함으로 함께 나눌 수 있는 우리 인생의 아주 소중한 보물과도 같은 존재이지만 은퇴 후 새로운 환경이나 만남에서 새롭게 친구를 사귀는 일 또한 매우 중요해집니다. 같은 취미나 관심을 가진 친구를 만나고 사귀면 서로 이야기가 잘 통하고 서로의 발전에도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친구가 이끌어주는 새로운 경험과 관심사 또는 그의 인생관을 만나보는 일이 서로에게 놀라운 경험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노후에 평생을 함께 해오던 배우자가 먼저 세상을 떠난다든지 황혼이혼으로 부부관계가 사라지면 친구와 더 자주 만나게 되는 일도 생깁니다. 그러기에 배우자와의 이별이나 사별로 인해 생기는 마음의 상처와 상실감으로부터 오는 외로움을 새로운 친구 관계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 내 곁에서 나와 함께 평생 호흡하며 식사를 같이 하고 말도 건네주고 사랑할 존재, 평생 가장 가까운 친구는 바로 배우자이기에 나이 들어 배우자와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시는 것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관계는 한순간에 찾아오거나 갑자기 좋아지거나 싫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혹시 지금까지는 바쁘다는 핑계로 조금은 서툴거나 소홀하게 대하셨다면 지금부터라도 오랜 시간을 들여 함께 꾸려나갈 미래를 위해 많은 대화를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이 들면 이제는 얼마나 나를 사랑해주는가 하는 것보다 얼마나 상대방에게 예의 있게 대하는가, 존중해주는가가 훨씬 중요하다고 합니다. 서로의 건강도 잘 챙겨주고 평소에 배우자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함께할 거리들이 있는지 생각해 보시고 얘기들도 많이 나누시고 가장 소중한 시간을 함께 많이 공유하신다면 나이 들어 소외감을 느끼는 일이 적을 것입니다. 노후에 겪게 될 고통 세 번째는 가난의 고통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은퇴하고 나면 뭐해서 먹고 살지 하는 것입니다. 매월 들어오던 정기적인 수입이 사라지면 충분히 모아두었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도 생각보다 이렇게나 빨리 통장 잔고가 준다고 하는 일이 다가옵니다. 하루에 몇십만 원 지출은 기본이고 생각지도 않았던 목돈이라도 나가는 달에는 정말 피가 마른다고 하는 것이 이런 것일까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된다는데요. 잘 타던 자동차가 갑자기 고장나면 수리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기도 합니다. 지금껏 잘 보던 티비도 갑자기 화면이 안 나오고 돈을 달라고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건강만큼은 자부했었지만 여기저기 하나둘씩 아파오면 병원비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러니 한 달에 몇백도 순식간에 사라지기 일쑤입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 마음이 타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건강관리 어느 정도 잘해왔고 가족과 함께 살 내 집 한 채 있고 회사 일하며 한눈 한 번 팔지 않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연금도 붓고 보험도 들고 정년까지 어떻게든 위아래로 눈치 보며 죽어라 일하고 버텼다면 노후에는 조금 덜 고생하고 편안한 노후까지는 아니더라도 적당히 누리며 살 수 있을 거라고 철석같이 믿으며 살아갑니다. 대부분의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물론 앞만 보고 성실하게 열심히만 살면 노후가 어느 정도 보장되던 시절도 분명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실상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미래를 예고하고 있고 큰일 났다며 불안감을 되려 조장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편안하고 안락한 노후와는 다른 미래가 펼쳐질 수 있다고 경고까지 하고 나선 것인데요. 이것은 인간이 오래 살게 되는 장수와 크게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나름 노후 준비에 열심을 냈던 사람들조차 노후 파산 위기에 내몰릴 수 있는 현실을 경고하고 나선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특히나 노후 준비가 안 되어 있는 나라라는 통계가 그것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그 현실 앞에 서게 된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나름 한눈 팔지 않고 열심히 살아왔는데 내가 무엇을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이런 노후를 맞이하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다. 정말 죽고 싶은 마음뿐이다. 지금까지 내 인생은 뭐였나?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들은 평범한 직장인으로 스스로를 중산층이라 생각하며 달려왔을 것입니다. 모두가 꿈꾸는 내 집도 마련했고 틈틈이 연금도 성실하게 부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게 일했으니 은퇴하면 이제는 편안하고 안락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을 겁니다. 그동안 수고한 배우자와 가끔 여행도 가고 배우고 싶었던 것들도 배우고 취미생활 한 가지쯤은 하면서 살겠구나 하는 작지만 행복한 꿈도 꾸었을 겁니다. 그러나 현실은 이와는 완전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노후자금으로 자식들 결혼 비용이다 교육비에 치중하고 심지어 자식들 사업자금이다 뭐다 조금씩 보태주기라도 하는 날엔 나의 행복한 노후 생활은 이미 물 건너간 것일 수 있습니다. 노후에는 건강이나 외로움, 재무적인 리스크도 있지만 무엇보다 자녀 리스크도 크다는 점을 늘 염두에 두고 노후 대비를 철저하게 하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만큼 자녀를 죽을 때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의식이 강하고 늙어서 죽더라도 무엇 하나 남겨주고 죽어야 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있어도 쓰지도 못하고 자녀에게 남겨줄 것까지 계산하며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저도 부모의 입장임에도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자식 위해 무엇을 못할까 싶지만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자식은 마지막까지 사랑해야 할 존재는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성인이 된 자식을 늙어서 죽을 때까지 책임져야 하는 존재는 아니라는 사실을 뼈아프시더라도 가슴 깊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먹고 살기 힘든데 어떻게 저축을 하라는 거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면 포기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노후 자금을 마련할 돈이 없다고 생각하거나 지레 포기하지 마시고 현실의 삶이 녹록치 않더라도 지금 줄일 수 있는 것들을 부부가 함께 의논하고 계획해서 줄여나가고 한 달 수입이 들어오면 무엇보다 할 수 있는 한 최대치로 저축부터 하시고 남은 한도 내에서 생활비를 계획하고 지출하도록 노력하셔야 내 노후가 비참하고 초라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아직은 먼 미래처럼 보이는 조금 젊으신 분들이라도 미래는 생각보다 빠르게 다가온다는 사실을 직시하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노후 준비를 마치고 편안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위태롭지 않다는 손자병법의 구절은 노후 준비에도 유효할 수 있습니다. 노후에 다가올 막연한 두려움과 불안을 어떻게 하면 없앨까 생각하기보다는 스트레스처럼 관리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무엇을 어떻게 준비하셨던 두려움이나 불안이라는 내면에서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감정은 없앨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또한 행복이라는 감정에 너무 조바심을 내면 역설적이게도 노후는 더욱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비관적인 성향이 더 큰 사람이라면 불안을 조금 더 편안하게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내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는 마음 공부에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할 필요도 있을 겁니다. 노후에 다가올 다양한 리스크에 모두 대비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범주에 해당하는 것들만 잘 생각해 보시고 미리 대비하셔도 막연하게만 생각되어 무엇부터 준비해야 할지 모르겠다던 분들이라도 노후 준비가 구체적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위험 요소를 줄이는 것이 더 나은 노후의 지름길인 만큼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겠다는 계획과 방향성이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현명한 노후 생활은 자신과 리스크, 그리고 우리 사회를 제대로 파악하고 아는 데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날들이 더욱 활기차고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로 꾸며지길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톡톡이었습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